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요경마 승부처를 좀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조금 달라지는 게 있죠. 봄부터 제가 새롭게 이렇게 삼복승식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아, 어떻게 좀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아, 좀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처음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게 답이 아니라서 그런 건지 일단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서로 잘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뭐 어떤 일이든지 어떤 서비스든지 같이 잘 돼야지 잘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느 한쪽이 손해보는 거는 어, 왜냐면 이게 예상이라는 거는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거지 않습니까? Give and take인데 음, 삼복승 예상이라는 게 일단 계속 시뮬레이션을 엄청나게 많이 돌려봤어요. 몇 달 동안. 그리고 그 코로나 전에도 몇 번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배당이 너무 좋잖아요. 삼복 삼쌍이 엄청난데, 물론 팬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이거, 야, 이게 너무, 뭐, 너무 높다, 배당이. 이거는 진짜 그냥 너무 쉽게 또 잡을 수 있는 것들이 배당이 너무 높으니까, 하, 이건 좀, 좀 뭐라고 할까? 그러니까 고, 근데 고민을 많이 했던 거는 제가 복승식 예상을 또 하면서 삼복승식 해야 되니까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머리도 좀 복잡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잘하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괜히 또 팬 여러분들 피해를 주는 게 아닌가, 내 욕심인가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또 계속 시뮬레이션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너무 높은 거예요, 배당이. 그리고 환수도 굉장히 높게 나오고, 뭐 뭐 한 경주에 몇천 배당도 그냥 나오고, 쌈쌍 잘 쌈쌍만 연결하면 그냥 몇만 배도 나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 솔직히 몇만 배라는 거는, 야, 물론 뭐 그런 경주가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하긴 하는데 하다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 빨리 접을게요. 그게 이해를 해주세요. 제 욕심이었다면 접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도움이 되고 또 저도 매출도 나오고, 그죠? 그러면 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저 나름대로의 이게 또 상품성이나 이런 걸 또 생각해 봤을 때 이게 또 삼복승식이 요즘 많이 커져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배당 예상가로서 삼복승식 배당을 피해가는 게 저는 좀 그게 그것도 너무 싫더라고요. 그 배당의 중심에 항상 있고 싶다. 그래야 내가 또 경마로서 어떻게 보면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심에서 벗어나면 안 되잖아요. 메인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은 했는데, 근데 일단, 일단 뭐 런칭은 했으니까 하긴 하는데 좀 해보다가 만약에 이게 아니다 싶으면 저는 그냥 접겠습니다. 뭐 굳이 하, 너무 그렇게 또 미친 듯이 그러고 싶진 않아요. 너무 무리해서 그냥 팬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는 식으로 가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근데 괜찮다 싶으면 일단 시뮬레이션 해본 바로는 제가 계속 시뮬레이션을 해봤거든요. 지금 하는 예상하려고 하는 방식대로 해봤는데 너무 환수율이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고, 팬 여러분들이 잘만 좀 구멍수, 난 저는 항상 이렇게 구멍수라고 이런 걸 압축을 잘 안 하잖아요. 그런 이유가 왜, 왜냐면 배당 욕심도 있고, 두 번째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내가 압축하기 시작하고 뭔가 생각을 닫기 시작하면 그것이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팬 여러분들한테 맡기, 맡겨드리자. 그리고 나는 그냥 그 대신 내가 세게 보는 거를 순서대로 좀 나열하는 식으로 예상을 하자. 그래서 삼복승식도 똑같이 제 방정식 그대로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방도 있을 거고요. 뭐 그냥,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려고요. 팬 여러분 한번 지켜봐 주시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선택하시고, 그리고 바로 안 하셔도 되시고, 그저 그냥 이 작은 예상가가 어, 좀 뭐 돈도 좀 벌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고 분명히 욕심이 있을 거고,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봐주시고, 또 그, 그 가운데서 팬 여러분들한테 어떤 제 나름의 좀 도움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같이 이렇게 좀 팬 여러분들이 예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쁜 마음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어, 뭐 그런 복잡한, 복잡다단한 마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막 그렇게만 말하면 좀 아니지 않나요? 어떤 우리가 상품을 만드는데 무슨 대단한 팬 여러분들한테만 도움을 드리고 나는 무슨 내 이익을 안 한, 저는 그렇게 말하는 거는 좀 조금 뭐 그분들 마음은 이해하지만 사실 뭔가를 상품을 만들고 하는 사람들은 가장 큰 게 내가 내 이익을 위해서잖아요. 솔직히는. 그거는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치만 내 이익만 따지고 싶진 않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죠? 그렇게 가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도움의 정도가 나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충분히 용납될 만한 그런 이익으로 같이, 아, 요렇게 했을 때 팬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길 수 있다는, 또 도움이 된다는, 아, 내가 예상할 때 너무 도움이 된다, 아, 정말 만족한다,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그러, 그렇게 하고 싶고, 예. 그렇다고 해서 또 무슨 뭐 제가 무슨 뭐 엄청난 뭐 도움이 돼, 대본들 또 얼마나 제가 도움이 되겠습니까? 좀 작은 도움이라도 그것이 이 비용과 또 팬 여러분들의 그런 것들하고 조금 충분하게 만족하실 수 있게 그렇게만 된다면 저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어, 맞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말씀을 드리고 기록으로 이렇게 남겨놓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말씀드린 대로 복승식하고 또 비슷하게 그렇게 갈 거고, 그치만 간혹 그런 경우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이제 마감 삼 분 전에 이럴 때 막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냥 발버둥을 치는 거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팬 여러분, 경마를 하는데. 그래서 혹시 제가 막 발버둥 쳐가지고 삼 분을 바꿨는데 그게 막 들어왔는데 내가 못 잡았다 그러면서 억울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죄송해요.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이제 승부 경주나 메인 승부에 좀 힘을 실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일반 경주는 간혹 이제 삼 준이나 이렇게 시간 얼마 없을 때 마-, 마권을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좀 어쩔 수 없다고 좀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또 미친 짓 발버둥을 치는구나, 어쨌든 뭔가를 한다 하나 <laughs> 잡아보려고. 근데 제가 그거는 이제 왜 그렇게 하는 면도 있냐면, 이게 뭔가 저는 인생도 그렇고 경마도 그렇고 어떤 실질적인 것과 상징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거는 하나의 저는 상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우리 내가 이거를 배당이 올 것 같은데 이게 처음에는 배당이 별로 없었는데 나중에 완전 떠버려서 개연성은 너무 높은데 어, 이 가치가 너무 높은 거예요, 상황이. 그러면 저는 바꿔버리거든요. 왜냐하면 그거는 그 거기서 무슨 뭐 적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아, 그 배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내가 봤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이렇게 했다라는 거를 뭔가 상징적인 가치로 잡아놓으면 내가 이제 다음 그런 기회나 이런 흐름이 왔을 때 또 그게 실질과도 연결이 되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간혹 많지는 않지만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삼복승식도 이제 일반 제가 복승식 예상하고 간혹 아주 간혹 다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바꾸기가 <laughs> 어려운 거일 것 같아요. 삼복승식도 불러드려야 되고 복승식도 불러드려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한 삼 분 남았는데 바꿔야 되는 상황이면 삼복승식까지는 못 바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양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복승식 그, 그 근데 승부경주나 그런 경우는 많이 없을 거고요. 거의 없을 거고 일반 경주에서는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냥 저는 그런 상징적인 적중이 저한테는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보는 배당마가 복승식으로 들어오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부분을 조금 예, 양해해 주시고, 아, 저도 조금 이제 이런 그 배당에 대한 좀 부담감이라고 할까요? 좀 나름의 고뇌 같은 게 좀 이걸 내려놓고 싶은데 경마 예상을 하면서는 이 십자가는 고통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는 계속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어떤 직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 나름의 고통과 그런 게 다 있다고 생각하는데 경마 예상가는 아마 이런 나름의 그런 고통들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고뇌 같은 게. 베터일 때는 이런 고통은 전혀 없어요. 솔직히 베터일 때는 재밌습니다. 그런 게. 베팅하는 것도 재밌고. 근데 예상할 때는 이게 진짜 고통스러워요. 아마 팬 여러분들이 예상가로서 활동을 안 하셨다면 이 마음을 모르실 거예요. 예상가로서의 마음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한번 또 발버둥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머릿속이 좀 복잡한 부분도 있어요. 지금은. 처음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게 좀 안정화될 수 있게, 그리고 나서 더 뭔가가 더 확신이 든다면 더 좀 홍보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막 홍보를 그렇게 안 하는 이유도 이게 혹시 막 다른 사람한테, 다른 예상가 분들한테 또 피해를 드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팬 여러분들한테 더 또 뭔가 혼란을 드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들이 제 머릿속을 좀 짓눌렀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뭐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또 진행을 일단 해보는 거니까 같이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과 함께 <laughs> 이렇게 경마를 같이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근데 경마는 결국은 배당이거든요. 배당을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삼복삼쌍은 이 세계는 어, 또 다른 그런 그 뭐라고 할까요? 차원이 다른 배당의 세계이기 때문에 복승과는 또 다른 정말 뭐라고 할까? 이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크기가 크기 때문에 예, 잘 기회가 올 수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해 나가면서 또 뭔가 길이 보이겠죠? 그럴 때 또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고요. 소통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잘 이해하시고 어, 제 예상을 또 한번 해, 구매해 보신다면 마음에 안 드신다면 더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뭐 기존의 팬분들은 그대로 이용하셔도 되시고 또 삼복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삼복 베팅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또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알아서 삼복을 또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마번을 보면 또 삼복으로 이렇게 배팅하기도 좋은 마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아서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배당 예상가로서 삼복과 삼쌍이 배당이 엄청 나오는데 거기서 그 거기에 있고 싶더라고요. 그냥 <laughs> 거기 거기에 있지 않는 게 나는 왜 복승만 이렇게 되지? 이런 게 좀 마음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보는 배당마가 들어와서 배당이 저렇게 터지고 있는데 마치 그 배당이 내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내게 아닌 거잖아요, 계속. 지난주도 삼 착으로 들어온 배당 마필들 너무 많고 뭐, 뭐 천 배 이상 막 그죠? 몇백 배 뭐 이런 거 수시로 너무 많았어요. 제가 들은 것만 한 열 몇 개가 된 것 같은데 거의 한 달로 따지니까요. 한 네 개 중, 네다섯 개 중에 하나는 제가 보는 배당 마필들과 들어와서 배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승부경주만 잘 선택해서 삼복으로 또 해는 것도 굉장히 높겠다. 환수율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잘만 좀 압축해 주시는 거 제가 세게 보는 순서대로 이렇게 해드리면 그거를 좀 팬 여러분들이 조합을 잘 하신다면 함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말이 길었네요. 제주 일 경주를 메인 프리미엄으로 선택을 했어요. 오늘 좀, 좀 애매했어요. 뭔가 레이스들이 애매했는데 그래도 제주 일 경주가 일 경주인데 일 경주부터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메인 프리미엄으로. 그래서 한번 지켜봐 주세요. 제주 일 경주 달빛 영웅인데 뭐 이게 뭐 믿을 상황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아직은 어린 말이고 다들 뭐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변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고 첫 경주부터 한번 과감하게 도전을 좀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 제주 사경주를 A급으로 선택을 했어요. 네, 제주 사경주. 요거는 이제 광명황제가 대가리 갑니다. 한 마리 좀 저평가 받는 말이 있네요. 그래서 고놈을 가지고 A급에 한번 도전해 볼게요. 그 다음에 제주 육경주를 A급으로 했어요. 오늘 제주 경마를 좀 세 개를 A급으로, 메인급하고 A급으로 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좀 했습니다. 부경은 조금 뭔가 조금 애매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주 육경주 A급 선택했습니다. 무림황후, 무림황후. 네, 가능할 수 있고, 그렇지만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지만 뭐 저는 노려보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제주 육경주를 메인 하이라이트로 선택을 했어요. 아, 부경 육경주를. 부경 육. 예, 요거 이제 <laughs> 이게 좀 재밌는 경주예요. 요 경주는 오늘 부경 경마 중에 좀 배당과 가깝지 않나. 일 번하고 이 번이 지금 대길 구도입니다. 이 번은 이제 암말이고요. 아무래도 전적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건데 암말이라 그렇게 그거. 일 번은 지금 글쎄요, 주행검사만 이렇게 많이 받다가 나오는 말인데, 야, 이거를 믿을 수 있는지. 벌써 공백기가 너무 많이 길어졌지 않나요? 이게 이런 공백만은 이렇게 역설적인데 인기마가 공백마가 되면 불안하고요. 복병마가 공백마가 되면 오히려 이유가 된다. 경마는 항상 역설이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 번, 이 번이 한 마리는, 한 마리는 암말이고 한 마리는 그런 상황이고 혼합 사 등급인데 뭔가 좀, 좀 가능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이 좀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이거를 이제 승부처로 선택을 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좀 뭔가 변화가 있는 그런 시, 주간인데 시간도 나름 고뇌하고 고민하다 보니까, 뭐 고뇌란 말은 좀 시-, 거창한 말이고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가고 뭔가 그렇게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자, 그래서 제주 일, 어, 제주 사, 제주 육, 부경 육 이렇게 이 중에서 제주 일하고 부경 육을 메인 승부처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또 하나를 잘 선택을 하고요. 메인 S급은 요즘 안 하고 있습니다. 좀 자신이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자신만으로 경마가 되는 건 아닌데 막 이렇게 세게 막 말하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메인 S급도 느낌이 온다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경마라는 게 한번 이렇게 흐름이 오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팬 여러분, 항상 이렇게 감사드리고, 예, 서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